성경 읽기 누가복음 5장 17절부터 32절, 마태복음 9장 1절부터 13절, 마가복음 2장 1절부터 17절, 누가복음 5장 33절부터 39절, 마태복음 9장 14절부터 17절, 마가복음 2장 18절부터 22절, 요한복음 5장 말씀까지. 가버나움에서 지붕을 뜯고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내린 사건, 그리고 마태복음을 기록한 세리 마태를 부르신 일은 예수님께서 죄를 사하는 권세를 지니신 분임을 드러낸 중요한 장면입니다. 금식에 관한 질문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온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는 말씀으로 유대주의의 한계를 지적하시며 율법을 완성하러 오신 분으로서의 권위와 새로운 시대의 도래를 선포하십니다. 공생애 두 번째 유월절, 예수님은 갈릴리에서의 첫 번째 사역을 마치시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그곳에서 베데스다 연못가에 있던 38년 된 병자를 안식일에 고치신 일이 계기가 되어 본격적인 안식일 논쟁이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고 계시니 나도 일한다라고 말씀하시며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에 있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자신을 계시하십니다. 이는 심판이 아닌 영생을 주시려는 자증적 메시지이며 그들이 자증의 합리성을 의심할 것을 염려하여 타증도 함께 제시하십니다. 이에 유대 당국자들은 결의를 다집니다. 죽이자. 예수는 신성 모독을 저지른 죄인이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복된 하루 보내셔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